출애굽기 33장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6절까지는 하나님과의 단절된 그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 11절까지는요, 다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12절에서 23절을 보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다시 구하는 기도로 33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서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절시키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세의 그 두 가지 기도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 기도는 32장 11절에서 13절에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요, 32장 31절에서 32절까지를 보면 백성들의 그 속죄, 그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면 자신의 그 생명을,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치워버려 달라라고 그렇게 간곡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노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건이 오늘 본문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이하지 않습니까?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죠. 앞서 32장 7절에서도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요, 모세, 네가 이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냈다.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언약이 깨트려져 버려서 더 이상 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지 않았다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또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졌고요, 내 백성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들의 상태와 상관없이요, 약속의 땅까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반절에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낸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주신 명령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겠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라고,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오늘 본문 하반절에도요, 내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올라가다라는 이 원뜻은요, 깨어나다, 출발하다, 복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맹세하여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너희들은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가요, 속죄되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지금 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과 하나님께서 맺었던 그 언약으로 인해서요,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은요, 신실하게 지켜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2절입니다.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너보다 더 앞서가서 내가 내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체적으로 하실 일들을 또 말씀하시죠. 헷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다 쫓아내고 내가 그 땅에, 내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인도해 주겠다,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함을요, 참 잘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주신다고 했죠. 이 사자는요, 출애굽기 14장 19절에서 홍해가 갈라지기 전에 나타냈던 그 말라크 그 사자입니다. 14장 19절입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자를 보내주시겠다는 것은요, 단지 그들을 인도하겠다는 그 의미가 아니죠. 어떻게 해요?
출애굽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그 능력과 큰 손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자가요, 동일하게 너희들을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전과 달라진 게 있습니까? 그런데 달라진 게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너희들이 젖과 꿀이 흐른 땅에 들어갈 것이다. 내가 너희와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게 될 것이다. 그러나 충격스러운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요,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면서 10가지 재앙이에요. 홍해를 갈라진 것, 시내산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언제나 함께함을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셨고요. 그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너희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관계가 단절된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 가운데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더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그것을 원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요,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을 어기면 반드시 지금처럼요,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두려운 하나님을 그들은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자를 보내어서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요, 안심이 되지 않을까요? 오히려 기뻐하지 않았을까요? 약속한 것을 보장받았으니요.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제 다 얻었으니까 이제 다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자신의 욕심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기복신앙으로 살아가는 이들은요, 사실 하나님의 그 함께하신 그 동행하심, 그런 것에 신앙의 목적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그다지 큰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요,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그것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관심을 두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 그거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이렇게 끝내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까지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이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돌이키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목이 곱다라는 표현은요, 멍에를 지지 아니라 하려고 거부하는 황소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고집이 세다라는 거죠. 밭을 갈고자 하는 그 주인의 움직이는 대로 그 짐승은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짐승이요, 자신의 그 힘과 자신이 원하는 것 때문에 그 주인의 이끔에도 불구하고 버티는 겁니다. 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요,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고 버티고요, 자신을 굽힐 줄 모르는 그 패역한 백성들을 나타낼 때 그 관용적인 표현으로 쓰이는 말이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거죠. 새번역과 공동번역에서는요, 너희는 고집이 센 백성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앞서요, 지금 백성들은요, 우상을 태우고요, 가루를 마셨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편에 섰지 않습니까? 그리고 돌이키지 않는 자를 죽이고요, 죄를 깨닫게 한 모든 행동과 분명히 조치를요, 그들이 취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하나님 말씀에 뭔가 순종하는 모습을 그들이 보였다는 거죠. 그런데도요, 왜 하나님은 너희가 여전히 목이 곧은 백성이라 라고 했을까요? 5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들의 행동으로는요, 그렇게 하는 척 보였지만 여전히요, 그들을 단장할 그 물품들을 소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 장신구는요, 그 우상들이 그 새겨져 있는 그런 신상, 우상 숭배를 상징하는 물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요, 그러한 장신구를 목걸이, 귀걸이, 팔찌, 발목 등에 착용하고 다녔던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광야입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을 여전히 중요하게 여기고요, 여전히 차고 있고요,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이들이 여전히 마음으로요, 그들의 삶의 주인으로 무엇을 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요. 여전히 자기가 의지하고 사랑하는 그 우상을 곁에 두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금붙이를 가져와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 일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들이 눈으로 보고요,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요, 그들의 삶에서 전심으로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주인으로 삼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여러분, 이 단어가 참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어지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진멸하다는 것은요, 완성하다, 성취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부정적으로 이 단어가 성경에서 사용되어지면요, 끝내다, 그리고 전쟁에서는요, 완전히 파괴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완전히 너희를 파괴할까봐, 너희를 진멸할까봐 너희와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지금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들의 삶을 드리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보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돌이키는 것을 우리가 보지 못했습니다. 모세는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생명을 걸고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자신은 그 자리에 없었지만 그들과 한 몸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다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삶을 의탁하지도 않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거나 속죄하는 내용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과 그 백성들이 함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어쩔 수 없이 반드시요, 그 하나님의 백성을 멸절시켜야 합니다. 반드시 그들을 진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지금 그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요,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랑이요, 느껴지십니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내가 너희와 가지 않겠다. 이 말씀은요, 너희들의 잘못이다, 너희들의 죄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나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성경은요, 네가 떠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들을 떠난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못하시는 것은요, 그들이 범죄했기 때문이고요. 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요, 그들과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진멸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과요 멀어짐으로 오히려 어떻습니까? 그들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호하시는 그 긍휼한 마음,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결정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멀리 떨어져 있으므로 그들이 진멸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진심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아픔이 여기에서 드러나죠. 하나님의 아픔은요, 죄를 짓는 죄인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죄 덩어리인 그 하나님의 사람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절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그 어떤 것과 비교되지 않고 중요한 것이죠. 저희들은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단 한순간이라도 떨어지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말씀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죄인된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그 마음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할 수 없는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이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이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더욱 깊이 깨달아 그 아버지의 마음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함으로 내 생각이 그리고 나의 삶이 더욱더 온전하게 바뀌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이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